아우. 자, 코코야, 저녁 한번 먹어보자. 소주에다가 먹어보는 거야, 알았어요? 코코, 청국장에 소주에다가. 아, 아, 코코 잘 놀았어요? 응? 잘 놀았어? 오늘 하루? 어우, 시원하게 한번 먹어보자고. 아, 하루 고생했네. 아, 아, 역시 겨울엔 청국장이야. 아, 아우, 좋다. 아, 자, 한 잔 먹어볼까? 코코, 어떻게 아빠는 맨날 술이야. 요즘 맨날 술이야 못해서 코코. 아유, 바빠가지고. 맨날 먹고 사느라 바빠가지고. 야, 이 비교정님 좋아하면 드리고. 아, 아유, 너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아유, 코코야. 날씨가 시청자 여러분들은 그 밖에서 생활하는 분들 얼마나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야, 어? 아주 장난 아니에요, 밖에서. 아, 어휴, 얼마나 추웠는지. 체감 온도가 뭐 영하 십오 도, 영하 한 이십 도까지 체감 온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아, 돼지고기 수육을 좀 이제 삶아서, 어, 김장김치 선물 받은 거 말이죠. 아, 거기다 이제 한 잔 먹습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오늘 남기남의 맨날 수리하는 우리 동네 후배, 아, 우리 병수 친구를 불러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 건배 한번 하시죠, 시청자 여러분. 아, 수육입니다. 보쌈 수육이 되겠습니다. 코코, 건배 한번 하고. 아이, 좋아. 아, 음, 음. 이렇게 먹으니까 식지도 안 하고, 고기가 식지도 않고. 저는 머리를 잘 써. 음.
내일은 영하 십육 도, 체감 온도가 영하 이십 도 정도 나간다 그래서 저는 제가 현장 생활을 하기 때문에 내일 쉬기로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토요일, 일요일은 또 행사 공연이 있어서 이제 방송국으로 제가 가고, 내일은 너무 추워서 분명히 나가 있으면 얼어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과 생각이 있어서 내일은 쉬기로 했습니다. 코코, 일어나. 저 시청자 여러분들 보고 있는데 엎드려봐. 그럼 되겠니? 아유, 자식이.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코코? 보자. 코코 뭐 이렇게 뭐 있나 보자. 오돌, 오돌뼈 있나 보자. 오돌뼈 있나 보자. 코코도 오돌뼈 하나 먹어. 아, 여기 오돌뼈, 여기 오돌뼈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코코 여기 있잖아. 여기. 여. 아, 참 배추도 맛있고 말이지. 아우, 아우, 야, 진짜 너무 추웠습니다. 진짜 인간적으로. 아, 말로 표현이 안 됩니다. 얼마나 추워. 아우. 한 시간을 버티는 게 고통스러워. 아우, 징그러. 그래서 오돌뼈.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건배하겠습니다. 보쌈 수육. 네. 이거 쌈은 말이죠. 저 난 아직 내 사랑아, 아, 아수라의 주인공 시원이 가수께서 직접 재배를 한, 아, 자연산 무공해주 배추, 시원이 가수가 보내준 배추가 되겠습니다. 아. 아우, 요즘 명훈이한테 술 따로 달라고 해도 명훈이가 바빠가지고 말이지. 명훈이가 지금 술도 안 따라주고 요즘, 아유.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아따, 배고플 때 먹으면 안 돼. 좋고. 음. 아. 아. 야, 오늘 이렇게,
뜨거워.
이렇게 먹으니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렇게 먹으니까 고기가 식지도 않고 말이죠.
물, 물, 물 없어? 물 있네.
고기가 식지도 않고 말이죠, 여기.
어, 떨어져.
어우, 냄비에다 물 좀 넣어갖고 하니까 진짜 오리지널 수육이 되는 거야. 식지도 않고 따뜻하게 먹을 수 있다니. 야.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는 그 매번 말씀드립니다. 약을 바짝바짝 올려드리는 것 같아서 상당히 죄송합니다. <laughs> 하나 싸서 어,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건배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수육도 제가 삶았는데 잘 나왔나 모르겠습니다. 아, 아, 이렇게 해서 배추에다가 역시 싸먹, 배추에다가 김치 넣고, 아, 아유, 꼬꼬 아까 어땠어? 오늘 게 맛있었어? 하이파이브 이랬어요. 하이파이브. 옳지, 옳지. <clears throat> 아, 항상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 이번 토론 토요일 이십사일이 되겠습니다. 오후 한 시부터 에스디 트로트 가요 방송에서 가수분들 삼십오 명 정도가 오십니다. 송년회 겸 공연 많은 시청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오후 한 시부터 생방송으로 여러분에게 어, 아주 멋지게 한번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와. 음.
음. 음. 음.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어. 코코. 코코. <laughs> 아. 아우. 또 저희들 그 칠남매, 사남 삼녀, 에, 누님과 형님 그리고 아우님들, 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언제 우리가 칠남매가 백 퍼센트 만나서 이렇게 소주 한잔 할 수 있는 시간이, 어, 올 것인지 그것도 궁금하고. 아무튼간에 형님, 누님들 올겨울 그 얼마 남지 않았죠? 십이월 달에. 건강하게 아프지 마시고 늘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칠남매 형제, 어, 누님과 형님 그리고 아우님, 아우님 두 분 계신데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가 뭐 각 가정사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또 우리 앨범을 낸 모든 가수님들도, 어, 내년 신년부터는 대박이 나서, 어, 각 가정에 웃음꽃이 만발하는 그런 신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제가 여기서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약이 오니까 안 되고 한 잔만 먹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죄송하고 너무 고맙습니다. 한 잔만 먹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주 맛있는 거 먹고 일어나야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그렇지.
음. 어우. 대단히 고맙습니다. 남기남 맨날술이야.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드리지. 감사합니다. 코코. <laughs>